이 문제는 다들 진짜 재밌게 하실 것 같아요. 커뮤니티 상에서 말이 진짜 많았던 문제인데요. 해당 내용이 사진으로 나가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내용을 요약하면 이래요. 40대 남성이 신입 여직원에게 호감이 있어. 여직원도 살가운 대화와 행동으로 친밀감을 표현한대. 남성은 고백에 대한 용기를 낼지 고민이 된대요. 여러분들은 고백하시겠어요? 한번 볼까? 재작년에 들어왔대. 근데 또 막 이거 마음을 고백을 할까 말까 막 마음이 막 두근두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신입 여직원에게 고백한다. 아, 고민해보자. 아니다. 아서라, 너 그러다가 잡혀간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머! 이건 꼭 해야 해! 동의율 퀴즈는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될지 맞추는 게임이야. 먼저 의견을 묻는 질문에 투표한 뒤 나랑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이 중에 얼마나 될까? 퍼센테이지를 예상해서 입력하면 돼. 오차범위 20% 내에서 투표 결과랑 가까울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 어때? 어렵지 않지? 재밌는 퀴즈도 즐기고 상금도 받아갈 수 있는 동의율 퀴즈. 지금 바로 참여해 보자구.
아, 이거는 10살 차이가 나는 신입 여직원은 마음에 들어. 40대. 가까이 가면 향기가 나는 것 같고 너무 설렌데. 나이 차이는 극복 가능하다가 생각이 드는데 10살 차이. 아, 대학 다닐 때도 못 느껴본 감정인데 10살 차이랍니다. 40. 혼자서 사는 것 치고는 매일 옷도 갈아입고, 매일 옷은 갈아입어야죠. 당연한 얘기라고. 당연한 얘기를 쓰고 그래. 이미 여기서부터 끝이야. 근데 아침에 샤워도 말끔하게 해서 아저씨 같진 않대. 아무리 생각해도 용기를 내야 할 시점 같대. 아, 이게 근데 자, 직장인은 알죠? 2번에 65, 2번에 73, 100% 나중에 후회한다고. 근데 저는 직진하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나는 1번에 한 70. 아저씨 같지 않으면 이미 <laughs> 결혼했겠지. 아니 근데 사실 나이가 무슨 차이가, 전 괜찮거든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다 생각하고, 그리고 요즘 젊게 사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 괜찮아.
근데 이제 그 상대방도 만약에 진짜 같이, 근데 어느 정도 추파를 던져봐요. 좀 줘봐. 근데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 만약에 이분이 10을 던졌다. 그럼 상대방이 한 9 반응이 오면 직진해도 되지. 근데 막 나는 마음 애정 공세하는데 거기서는 아 감사합니다 대리님, 아 감사해요, 이런 이 정도가 가면은 끝인 거야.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laughs> 결과 볼까요? 자, 오! 진짜? 다들 말리는 거야? 직장 내 괴롭힘이래. <laughs> 어머, 성별을 보자. <gasps> 다들 말려? 진짜? 나도 하라고 하는데? 그러면 연령별로 보면? 10대 친구는 완전, 원래 10대는 20대가 완전 멀리 보이는 법이에요. 20대도, 30도 아서라. 와, 여러분 완전 다 아서라시네. 다들 많이 당하셨나요? <laughs> 이렇게. 그만하라고. 우와, 진짜. 전 이런 데서 좀 열려있는데. 고백은 해볼 수 있잖아. 한번 좀 푸시 정도는. 하, 대박이다.